아가씨, 진정하세요. 왜 우는 거야? 여기 에단이 쓴 편지입니다. 읽어보시겠습니까?
이걸 읽는 사람이 꼭 누나면 좋겠다. 아, 형도 물론 같이 있겠지? 내가 화염의 둥지로 간다고 한 편지는 받았으려나? 난 교단을 쫓고 있어. 평소보다 경계가 삼엄해서 쫓는 게 쉽지만은 않네. 솔직히 겁이... 교단은 모두 사람들을 끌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. 무슨 음모가 숨겨져 있는지 밝혀내서 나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거야. 이 편지가 혹시나 교단 손에 들어갈 수도 있으니 이름은 밝히지 않을게. 그럼.
에단.
역시 나 때문이었어. 내가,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에단이... <laughs> 에단, <laughs> 미안해.
너 원래 이렇게 징징대면서 좌절하는 녀석이었던가?
뭐?
넌 뻔뻔하고 잘난 체하고 주변 사람 구박하면서 아나무인으로 구는 그런 녀석 아니었어? 답지 않게 왜 그래? 정말 거슬린다고.
시끄러워! 네가 뭘 안다고 그래!
그렇게 운다고 녀석이 당장 눈앞에 나타나는 것도 아니잖아. 그러니까 정신 차려. 지금 녀석에 대한 단서를 누가 가장 잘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.
너 정말 짜증나.
그래, 차라리 그렇게 짜증이나 내라고. 그 편이 훨씬 어울리니까.
오, 카르트. 제법인데? 위로할 줄도 알고.
위로는 무슨, 네 눈엔 이게 위로로 보이냐?
너흰 몬스터나 정리해. 난 단서를 찾아볼 테니까. 음,
세리아드, 무슨 일이야?
어디선가 자꾸 부르는 소리가 들려서.
하지만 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어. 나도!
나도 못 들었는데.
소녀여라고 부르는 것 같았는데 그게 날 부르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.
어느 쪽에서 들려?
어, 그게 이 앞에 있는 화룡.
그러고 보니 이거 화룡이잖아! 나도 이제 봤어.
저렇게 거대한 걸 이제 봤다고?
그런데 왜 한마디도 안 했어?
굳이 말할 필요 있나? 여기가 화룡의 둥지인 건 뻔히 아는데.
그럼 한번 화룡을 조사해보자. 혹시 뭐라도 찾을 수 있을지 몰라.
세리아드, 또 뭔가 들렸어?
아니, 오히려 조용해졌어.
뭐지? 화룡이 부른 게 아니었나?
미안해. 내가 잘못 들었나 봐.
아니야, 나야말로. 몬스터들을 화나게 한 것 같네.
몬스터들이 진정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중에 다시 오자.